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구원해 주시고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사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2025년을 시작하는 첫 주일에 감사와 찬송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새해에는 온누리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평화가 깃들게 하옵소서. 호흡이 있는 자마다 삼위일체 하나님만을 찬송하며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양 성비 성자 성령 성삼위 일체께 영원 회귀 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2025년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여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지난 한 해 적당한 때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셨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새해 첫 주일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오니 예배 가운데 임하셔서 주의 영광이 가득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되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평범했던 하루하루가 감사였지만 어리석은 저희는 매 순간 감사가 부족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교만하고 부족한 저희를 긍휼히 여기사 예배 안에서 심령이 회복되게 하시고 새해에는 경건한 삶을 통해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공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와 헌법의 기본 질서를 침해하는 폭동, 그리고 정당한 법 집행을 거부하는 모습을 온 국민들이 지켜보면서 큰 슬픔과 분노, 충격 속에 빠져 있습니다. 그 사이 환율은 폭등하고 올라간 물가는 내려올 줄 모르고 있습니다. 성장 엔진이 꺼져가고 있는 한국 경제와 하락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국가 신용등급, 무능한 정치가 경제를 삼키면서 진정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부디 우리 민족을 불쌍히 여기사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가 회복되게 하시고 국민들로 하여금 올바른 생각과 상식을 가진 지도자를 선택할 수 있는 혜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새해에는 지구상의 모든 전쟁을 멈추게 하시고 대립과 갈등보다 사랑과 평화를 허락하셔서 모든 생명을 축복하신 하나님의 뜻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도원 가족들의 간절한 눈물의 기도가 새해 모두 이루어지게 하시고 창립 50주년을 맞는 우리 도원교회가 영적 부흥과 따뜻한 예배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유승기 담임 목사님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환우들의 빠른 회복과 성도들의 마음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성가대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늘 헌신하시는 모든 섬김과 봉사의 손길 위에 능력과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찬양하여라 전능과 창조의 주께 내 혼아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미 늘 품어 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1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549쪽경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1절에서 14절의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보혈의 피로 씻기어.